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한때 정말 찬란했던 제국들이 남긴 폐허를요. 그 잿더미 속에는요, 사실 섬뜩할 정도로 보편적인 패턴이 하나 숨어 있거든요. 바로 성공의 가장 높은 곳에서부터 시작되는 끝을 모르는 추락이라는 거죠. 대체 왜, 어떻게 그들의 가장 위대한 승리가 스스로를 파멸시키는 비극의 시작이 되었던 걸까요?
와, 정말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죠. 붕괴는 패배했을 때가 아니라 바로 승리했을 때 찾아온다는 것. 이거 정말 엄청난 역설 아닌가요? 그러니까 말이죠. 그 달콤한 승리의 잔 안에 안주라는 독과 파멸의 씨앗이 함께 담겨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질문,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아주 거대한 역사적 수수께끼입니다. 자, 그래서 위대한 역사가죠. 아놀드 토인비의 그 날카로운 통찰력을 딱 나침반 삼아서 이 흥미진진한 탐험, 지금부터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다들 따라올 준비 되셨죠? 자, 아놀드 토인비 이론의 핵심, 그 심장부로 들어가 보면요, 바로 이겁니다. 위대한 문명은요, 그냥 편안하고 비옥한 땅에서 뿅 하고 나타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그 반대예요. 아주 뜨거운 역경의 불길 속에서 단련되면서 탄생한다는 겁니다.
토인비가 이걸 알아내려고 와, 무려 열아홉 개나 되는 문명의 흥망성쇠를 전부 다 분석했어요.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아주 놀라운 결론에 이릅니다. 뭐냐면 진보라는 건 그냥 타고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혹독한 도전에 맞서서 창의적으로 응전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결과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위기가 오히려 성장의 기회가 됐다는 겁니다.
근데 바로 여기서 운명을 가르는 결정적인 전환점이 나타납니다. 한때는요, 정말 뜨거운 상상력으로 세상을 바꾸던 창조적 소수가 있었어요. 개척자들이죠. 그런데 성공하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지배적 소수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새로운 걸 만들기보다 기존의 것을 지키려는 수호자가 되는 거죠. 바로 이 순간 성공을 이끌었던 그 창조의 불꽃이 서서히 꺼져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정말 결정적인 순간이죠.
자, 그럼 성공의 딱 정점에 섰을 때 그 안에서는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떤 균열이 생겨나는 걸까요? 토인비가 찾아낸 몰락으로 가는 오 단계, 그 아주 치명적인 메커니즘을 지금부터 하나씩 한번 샅샅이 뜯어보겠습니다.
몰락은요, 보통 이 다섯 단계를 쭉 거치게 돼요. 첫 번째, 모든 게 편안해지니까 도전 정신이 사라져요. 두 번째, 용감한 개척자들은 다 어디 가고 그냥 조심조심 현상 유지나 하려는 관리자들만 남게 되는 거죠. 세 번째, 알맹이는 쏙 빠지고 껍데기뿐인 형식적인 의식만 계속 반복하고요. 네 번째, 시스템이 변화를 거부하면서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국 사람들은 공동체에 대한 믿음을 잃고 그냥 외면해버리는 거죠.
자, 그럼 이 이론이 그냥 이론으로만 그치는 게 아니거든요. 한번 역사의 거대한 무대로 가져와 볼까요? 과거 제국들의 사례를 보면서 이 비극적인 패턴이 어떻게 계속 반복됐는지 우리 눈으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죠.
대표적인 예가 바로 로마 제국이죠. 로마의 진짜 위대함은 뭐였을까요? 바로 끊임없이 적응하고 또 다른 문화를 흡수하는 그 유연함이었어요. 그런데 수백 년 동안 계속 이기기만 하니까 그 천재성이 오만과 부패로 변질되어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적이 성벽을 넘기 훨씬 이전에 제국은 이미 안에서부터 썩어 문드러지고 있었던 거죠.
토인비는요, 이 비극적인 쇠퇴를 바로 자기 나라 대영 제국에서 직접 봤어요. 한때 미지의 바다를 향해 나아가던 그 탐험가들의 에너지가 어떻게 변했냐면 서류 더미에 갇힌 화석화된 관료주의가 되어버린 거죠. 혁신은 다 잊어버리고 그냥 지금 가진 지배력을 어떻게든 유지하려고만 애썼던 거예요. 말 그대로 탐험의 시대는 가고 관리의 시대가 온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오래된 역사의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옛날 얘기일까요? 아니요. 놀랍게도 토인비의 이 경고는 지금 우리 사회, 그리고 바로 여러분과 제 마음속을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정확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우리는 이제 도전을 하기보다 편리함을 찾죠. 새로운 발견보다는 기존의 것을 최적화하는 데 더 관심이 많아요. 안정이라는 그럴싸한 가면 뒤에 사실은 침체 상태가 숨어 있고요. 자유는 어느새 통제라는 이름으로 포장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안주의 신호들이에요. 뭐 기술, 정치, 문화, 우리 삶 구석구석에 다 스며들어 있죠.
근데 제가 볼 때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이거예요. 이 거대한 문명의 흥망성쇠 패턴이 우리 개인의 심리랑 너무나도 똑같이 닮았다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예전엔 어떻게든 이기려고 게임을 했잖아요? 근데 성공하고 나면 지지 않으려고 게임을 하게 돼요. 즉, 가진 걸 잃을까 봐 두려워지는 거죠. 바로 이 손실 회피 심리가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었던 그 창조적인 야성을 야금야금 갉아먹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이야기가 그냥 우린 망했다는 식의 절망적인 예언으로 끝나진 않아요. 다행히도 토인비는 우리에게 아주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를 남겼거든요. 쇠퇴는 정해진 운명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바로 우리 선택의 문제라고요. 이게 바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핵심 메시지입니다. 안주라는 그 달콤한 독을 해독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건 바로 기꺼이 투쟁에 맞서는 거예요. 왜냐하면 진정한 의미와 성장은요, 푹신하고 안락한 소파에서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거친 저항을 뚫고 피어나는 한 송이 꽃과 같은 거니까요.
자, 이 거대한 역사의 통찰을 마지막으로 여러분 자신에게 던지는 단 하나의 질문으로 돌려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혹시 지금 당신의 삶 너무 편안한 건 아닐까요? 이 질문이 오늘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